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이제 다시 캠핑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어요. 저희 부부는 추운 걸 너무 싫어해서 겨울 캠핑을 즐기지는 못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낮의 기온이 높을 때는 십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서 지난 주말 아이들을 데리고 캠핑장에 다녀왔어요. 늘 바닥이 불편하다는 투찬이들을 위해 준비한 루커스 자동 펌프 내장 에어매트와 함께요. 힘들게 수동 펌프로 펌프질해야 하는 그런 매트 아니고요. 번거롭게 별도의 자동 펌프를 챙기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에요. 제품 내에 에어펌프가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의 펌프가 필요 없답니다. 여기 내장형 펌프로 사 분 삼십 초 만에 간편하게 설치되는 루커스 자동 펌프 내장 에어매트입니다. 전원 버튼 하나 눌러주고 잠시 기다려봤어요. 점점 부풀어 오르는데 속도가 엄청 빠르더라고요. 피브이씨 fabric cloth를 부착해서 늘어남을 잡아주어 수면의 질을 높여준다고 해요. 충분한 두께감으로 야외 활동 시 바닥의 요철이나 습기 등을 차단할 수 있고요. 정말 오 분이 채 걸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엄청 높더라고요. 바람이 다 들어가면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아이들이 좋아서 방방 뛰더라고요. 세상에 집에서도 이러지 않던 아이들이 이불을 깔아놓겠대요. 내하중 삼백 킬로그램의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이라 조금 더 안심이에요. 오늘따라 저희 투찬이들이 더 좋아하는 기분이네요. 아이들이 놀고 있는 동안 아빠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꼬치를 굽고 있어요. 맛있는 저녁을 먹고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이에요. 루커스 자동 펌프 내장 에어매트 덕분에 꿀잠 잘 수 있겠네요. 다음 날 아침, 이제 정리해 볼게요. 먼저 이불이랑 베개를 정리하고요. 루커스 자동 펌프 내장 에어매트를 정리합니다.
아무래도 아이들이 뒤척이다 보니 바람이 살짝 빠져있긴 했지만 투찬이들에게 물어보니 별다른 느낌 없이 편하게 잘 잤다고 하더라고요. 루커스 자동 펌프 내장 에어매트는 이중 밸브 적용으로 힘을 덜 들여도 확실하게 잠글 수 있고 간편하게 에어 배출이 가능하답니다. 흡입 방법은 흡입구를 열고 자연적으로 에어를 빼줍니다. 그 다음 충전 펌프에 어댑터를 끼우고 그 다음 충전 펌프에 어댑터를 끼우고 에어를 흡입합니다. 그 다음 에어가 모두 빠진 매트를 평평하게 놓고 삼 등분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함께 배송되어 온 전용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캠핑장에서 바닥이 딱딱해서 불편하셨거나 여름철, 어, 습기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